산성역포레스티아 사월 마지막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이십삼 평형은 오억에서 오억 오천, 이십육 평형도 오억에서 오억 오천, 이십구 평형은 현재 오억에서 오억 육천, 삼십이 평형은 오억 팔천에서 육억 오천, 삼십칠 평형은 육억 오천에서 칠억 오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산성역포레스티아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팔 호선 산성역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영장산 자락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영장산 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뒷산 둘레길 및 남한산성으로 산책하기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산성역 포레스티아에서 이마트 그리고 세이브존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신흥초, 성남초, 성남여중, 성남서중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봄내음이 가득한 사월입니다. 남은 사월도 마무리 잘하시고 행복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